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큐베이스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좌는 피아노 녹음 후 서스테인 페달 정리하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작곡을 하실 때 어떤 악기를 많이 사용하시는가요? 저 같은 경우는 열의 아홉은 피아노로 대부분 작곡을 했습니다. 물론 기타란 악기를 오랜 시간 동안 다뤄왔기 때문에 또 기타 치다 보면 또 기타에 어울리는 그런 곡들은 또 기타에서만 나오고요. 기타에서 만드는 곡들은 대부분 리듬이 상당히 있고 빠른 곡이고, 피아노로 만든 곡들은 대부분 좀 느립니다. 느린 만큼 화성이 피아노가 주는 악기가 펼쳐내는 게 훨씬 더 쉽고 편하거든요. 그래서 피아노로 썼던 곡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거예요. 제가 20대 중반 때 제가 썼던 곡입니다. 예전에 프로젝트를 열었더니 제대로 되는 게 없더라고요. 그만큼 오랜 시간 동안 지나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피아노 트랙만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피아노 트랙을 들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조금 뭔가 어색한 게 있는지 한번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그럼 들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어색한 부분이 있었나요? 저는 많이 들렸어요. 각자 느끼는 게 좀 달라서 누군 느끼고 나는 못 느끼고 그런다고 해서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여러분. 다 알면 쉬운 거고요. 모르면 어려운 겁니다. 그러면 제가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피아노 서스테인 페달이에요. 대부분 연주자들은 서스테인 페달을 정확하게 밟기가 좀 어렵습니다. 물론 잘 밟으시는 분도 계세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렇게 작업을 할 때 요구하는 만큼 밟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피아노 세션 녹음을 받으면 항상 저는 피아노를 열고 첫 번째 하는 작업이 바로 이 서스테인 페달을 정확하게 서스테인 페달의 위치를 잡아주는 역할입니다. 그 다음에 하는 게 바로 피아노 노트들 간의 밸런스를 또 잡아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피아노 sustain은 어떻게 하느냐? 예전에 강좌에 뭐죠? 서스테인 페달 없이도 피아노 녹음을 할 수 있는 아마 강좌가 있을 거예요. 제가 찾아서 여기 링크를 한번 걸어 드리겠습니다. 그 강좌도 안 보신 분들은 꼭 봐보세요. 자, 그러면 어떻게 서스테인 페달을 찾아가느냐? 자, 여기 보면 자, 제 마우스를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 딱 올리니까 이렇게 나오죠. 자, 이 부분 클릭을 할게요. 그럼 위로 쫙 메뉴가 뜨죠. 자, 여기 보면 별표가 돼 있는 건 뭔가가 활성화가 돼 있다라는 얘기예요. 뭔가 명령어가 들어간 거죠. 우리가 이 velocity에 이 별표가 있는 건 이미 노트를 넣었고 거기에 맞는 velocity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velocity가 돼 있다, 그 얘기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면 아무것도 없죠. 이름만 그냥 나옵니다. 이거는 지금 아무것도 프로세스가 되지 않은 거예요. 아무것도 명령어가 들어가지 않은 겁니다. 자, 쭉 내려오면 CC64번의 sustain 보면 여기도 역시 별표가 있죠. 이 sustain은 지금 뭔가 명령어가 들어간 겁니다. 그렇게 해서 구분을 하는 거예요. 어떤 명령어가 어디에 어떻게 들어가져 있지는 바로 이 별표를 보면 됩니다. 자, 그럼 클릭을 해볼게요. 자, 밑에 화면이 바뀌었죠? 자, 서스테인 페달은요, 밟고 떼는 것 자체가 밟으면 버튼이 ON이 되고요, 떼면 off가 되는 형식이에요. 그 중간에 값이 없습니다. 그래서 밟게 되면 이렇게 지금 노트가 맨 위로 올라가게 되고요. 자, 제 마우스를 따라오세요. 페달을 떼면 이렇게 맨 밑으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정리하느냐? 시작할게요. 확대를 좀 하고요. 지금 이 부분이, 이 라인이 지금 새로운 마디가 시작이 되죠. 이럴 때 꼭 중요하게 해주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시작 지점에 클릭이 아니라 드래그를 하고 요 제 마우스 따라오세요. 맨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스타트 지점이 어디인지, 그리고 value 값이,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이 값이 얼마인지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서스테인 페달을 다 밟았을 때는 127이 되는 거고요. 다 떼버리면 0이 될 겁니다. 여기 밑에 봐볼까요? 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이 부분 선택을 했죠. 위로 올라갈게요. 이 부분 value 보면 0으로 돼 있죠. 아까 말했다시피 sustain은 밟았을 때 127, 뗐을 때 0입니다. 그리고 옆에 스타트 39 마디 세 번째 박, 네, 첫 번째 16분음표 13tick 그렇게 돼 있어요. 이건 나중에 또 디테일하게 강좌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자, 설명할 게 너무 많아서 말이 좀 길어지는데요. 이렇게 마디가 시작하는 데는 어떻게 꼭 해줘야 되냐면, 자, 드로우 툴로 가가지고요. 요 밑에 한번 딱 클릭을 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다 0값으로 돼 있죠. 그 다음에 다시 드로우 툴로 가가지고 이렇게 누르시고요. 이 지점에서 마우스를 누르시고 쭉 올리세요. 그리고 손을 떼지 마시고 좀 올라간 뒤에 떼시면 됩니다. 그러면 127, 네, ON이 됐죠. 네, 항상 마디가 끝날 때는 이렇게, 그러니까 이 마디라는 게 뭐냐면 사실은 이런 거예요. 이렇게 시작이 될 때 요 마디 있죠. 미디 노트는 다음 값, 그러니까 서스테인 페달이 잘못 뒤로 넘어가 버리면요, 이 부분하고 소리가 겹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마디가 나눠질 때는 서스테인 페달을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직접 한번 그려주세요. 자, 그리고 봅시다. 이 부분이 지금 서스테인 페달을 떼는 부분인데 어떻게 됐어요? 지금 넘어갔죠. 넘어갔어요. 이렇게 되면 지금 이 앞에 있는 소리들이 요만큼 넘어간다 얘기예요. 소리가. 그리고 이 넘어간 만큼 이런 노트들하고 소리가 함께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꼭 해주셔야 돼요. 좀 더 깔끔한 사운드를 만들기 위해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하느냐? 마우스를 잡고요. 이렇게 이동할 수도 있고, 자, 단축키 snap Z 여기 있죠. 스냅 단축키는 J예요. J. 제가 방금 Z라고 했나요? J입니다. J를 누르시고 요 그리드에 맞게 옮기면 딱 떨어지게 되죠. 그죠? 그리고 여기도 딱 잡고, 네, 옮기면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언제 이렇게 마우스로 일일이 클릭하고 있겠어요? 그죠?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기 이전에 여기 보면 어디가 조금 소리가 모자랐을 거예요. 네, 이 부분이죠. 지금 39번째 네 번째 박에서 여기가 소리가 잠깐 끊겼습니다. 왜 그럴까요? 서스테인 페달을 일찍 떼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직접 눈으로 보고 들어보면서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도 이렇게 잡고요. 쭉 옮기면 바로 끝지점으로 가죠. 시작점으로 이동을 하면 돼요. 원래 보편적으로 꼭 시작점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조금만 나와도 되는데 그러면 작업하기 너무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느냐. 자, 아주 쉬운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 뒤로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고친 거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기까지는 소리가 잘 갔고요. 이 부분 넘어갔죠? 자, 보세요. 이런 부분들은 또 이렇게 줄여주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 소리가 좀 크죠? 이런 것들은 Shift를 누르고요. 클릭을 하면 복수 지원이 돼요. 그럼 이거를 마우스 휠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볼륨을 눈으로 볼 수 없잖아요. 그럼 저 마우스 따라오세요. 자, 이 부분 Create Control Lane 있네요. 자, 이걸 클릭하게 되면 또 하나가 또 떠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볼륨을 줄일 때 요 맨 밑에 막대기 바가 보이죠? 이걸 이렇게 보면서 줄여줍니다. 얘도 살짝 줄여주고요. 이런 식으로 노트들을 정리하면서 서스테인 페달도 함께 잡아갑니다. 자, 얘 보면 얘도 살짝만 뒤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J를 누르고 스냅을 끄고, 스냅을 끄면 이렇게 스무스하게 움직이고요. J를 눌러서 스냅을 키면 이렇게 grid에 맞게 움직입니다. 자, J를 끄고 스냅을 끄고. 자, 그러면 여기는 서스테인 페달이 조금 더 일찍 됐고요. 여기도 일찍 됐네요. 여기도 일찍 됐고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마우스를 이렇게 드래그를 하세요. 됐죠? 위에 거는 이제 선택이 안 돼 있고요. 밑에 거만 돼 있습니다. 여기서 Quantize Q를 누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이 끝지점들이 다 딱 맞게 돼 있죠. 여기도 이제 점점 가볼게요. 자, 이 부분 볼게요. 이 부분은 시작점으로 와버렸죠. 이런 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스냅을 J를 눌러서 끄고요. 살짝만 뒤로 이동해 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하고 Q를 눌러주면 돼요. 아이고, 자, Q를 눌러주면 됐죠? 이렇게 하면서 아이고야, 다른 버튼을 눌러버렸더니 자꾸 노이즈가 들어갔네요. 다시 한번. 지금 이 노트들을 보면 quantize조차도 안 해놨네요. 그만큼 그냥 피아노 찍어놓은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살짝 끊기죠. 그러면 드래그를 하시고, 자, 시작하고 끝을 봐주셔야 돼요. 얘는 조금만 뒤로 가고 이렇게 해서 quantize를 눌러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얘도 사실은 이런 게 정상적인 거예요. 거의 끝지점에서 페달을 떼고 누름과 동시에 페달을 밟은 거, 이게 사실은 정상적인 건데요. 저희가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 빨간색이 너무 진하게 나온 건 레벨이 올라간 겁니다. 살짝 줄여주시는 게 좋아요. 피아노는 이 velocity에 따라 음색이 바뀝니다. 또 땡땡거리고 나오게 되거든요. 이런 거 귀로 들으시면서 여기도 Q. 자, 그러면 여기는 Q를 하게 되면 앞으로 갈 것 같은데요. 그렇죠. 가장 가까운 그리드로 가게 됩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옮겨 놓고서 Q 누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얘도 Q. 원래는 좀 짬밥이 생기면 한꺼번에 몰아서 quantize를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쭉 드래그하고 Q 누르면 네, 자연스럽게 뒤로 가 있죠. 여기 봐도 조금씩 다 뒤로 미뤄져 있기 때문에 바로 quantize를 했어요. 그리고 마디가 끝나니까 이 부분 제가 페달을 뗐네요. 조금만 더 뒤로 이렇게 끝나는 지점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눈으로 봤을 때 볼륨이 좀 튀어나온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은 조금만 줄여주시고요. 네. 자, 그러면 서스테인 페달이 정리가 된 걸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의 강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서스테인 페달은 꼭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요. 들으시면서 좀 튀는 노트들은 이렇게 볼륨을 잡아주시면 돼요. 피아노 안에서 조금 더 설명해 드릴 게 있는데 그건 또 다음 강좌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